관해 면 좋겠고요. 그거 전에 제가 한마... 한 말씀 좀 추가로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스템상 제가 오면서 거래소 이사장님한테도 말씀드렸는데 을 거래소 이거 잘안 보일 텐데 이 삼부톡은 주가 그래프입니다. 혹시 보일지 모르겠어요. 최근 카메라들이 좀 <laughs> 나서 보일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한번좀자 더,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게 3부 톡은 주가 그래프인데 천, 1,050원, 천2 0원대에서 5,500원까지 5.5배가 올랐습니다. 아주 단기간이죠. 그래프가 소위 교과서에 나오는 대로 매우 예쁜 그래프입니다. 그런데, 이걸 왜 몰랐을까 당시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에 대한 전후 복구 어쩌고 저쩌고 어쨌든 우크라이나 꺼졌어요? <웃음> 미안합니다 <웃음> <근데> 어떡하지? <laughs> 네. 이거 어떡하지 저희가 상설특검도 추진하고 있긴 한데 사실 이거는 주식을 조금만 해본사람이 보면, 주, 이 주가조작인 게딱 드러납니다. 다만 잡을 수 있냐 없냐의 차이. 네. 아주 전형적인 그 주가조작을 했는데, 한 네. 번만 더 할까요? <laughs> 미안합니다. 큰걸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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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다녔어야 되는데, 네, 여기까지만 할게요. 어, 근데 이거를 지금, 증권거래소 자체 분석상으로는 분석 역량도 그렇고, 권한도 그렇고, 좀 쉽지가 않은 것 같은데, 뭐 분석하는 시스템이 있긴 있지 않습니까? 좀, 좀이 증권거래소 자체적으로라도, 이런 의심가는 것들은 좀 실제로 조사할 수 있게, 조사 권한을 걱정 할 필요는 없거든. 다양한 영역에서 다양하게 감시할 필요가 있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그리오경 단장께서 그것도 좀 검토를 해봐 주시면 좋겠것 장기적 과제로 여러 단위에서 동시에 좀 감시를 해야지 이 감시 권한을 독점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상 그러니까 거기만 잡으면 되는 거예요 부패의 원, 원상이 될 수도 있고 어쨌든 이것뿐만이 아니라 소위 주식시장에는 작전주라고 하는 게 너무 많죠 저는 이 생각이 듭니다 이거 지금 천 원에서 5,500원 갈 때까지 누군가는 샀다는 얘기고, 누군가는 팔아서 이익을 받겠죠. 누군가 이익을 본 만큼, 누군가는 피눈물 을 흘리면서 손해보고, 어쩌면 평생 가슴 두드리면서, 가슴 치면서 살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뭐, 심각한 경우는 주식 시장 문제 때문에 극단적 선택을 하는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 타인의 인생을 훔쳐가면서, 이렇게 주가 조작해서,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거, 이거 절대 용서하면 안 됩니다. 자본주의 시장 체제 자체를 망가뜨린다. 그 생각이 듭니다.